안녕하세요. 아주대학교 흉부외과에서 근무하는 유우식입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오늘 아주굿닥터에서는 식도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평소에 명치가 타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병원에 갔더니 역류성 식도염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찾아보니까 역류성 식도염이 지속되면 식도암 발병률이 올라갈 수 있다고 하던데, 식도암이 어떤 질환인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먼저 식도는 입에서 삼킨 음식이 위까지 도달하게 해주는 통로 역할을 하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식을 삼키게 되면은 목을 지나서 가슴을 지나서 배까지 도달하게 되는 그 길이 되는 장기가 바로 식도입니다. 식도암은 식도의 어느 곳에서나 발생이 가능합니다. 식도암을 세포 모양으로 구분하면 편평세포 상피암, 선암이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는데, 우리나라, 일본, 중국과 같은 동아시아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편평세포 상피암에 해당이 됩니다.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역류성 식도염과 관련이 있는 암종은 선암인데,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흔하진 않고 대개는 미국이나 유럽과 같은 서구에 많은 질환입니다.
식도암의 증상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대부분의 조기에 발견되는 식도암은 증상이 없습니다. 다만 이제 식도암이 점점 커지면서 음식이 내려가는 길을 막게 되면은 음식을 삼킬 때 걸리는 느낌이 나든지 아니면은 잘 안 넘어간다든지 통증이 있다든지 하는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아무래도 그런 증상이 생기면서 식사량이 줄기 때문에 급격하게 체중이 감소하는 것을 동반하는 경우도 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식도는 가슴 깊은 곳에 위치하면서 주변에 아주 중요한 장기와 인접해 있는데, 암이 식도 앞에 있는 기도를 침범하게 되면 객혈, 호흡곤란 등과 같은 증상이 있을 수가 있고, 목소리 신경을 침범하게 되면 목소리가 쉰다든지 하는 증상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식도암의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음, 식도암은 식도가 발암물질에 자주 노출되면서 발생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술과 담배입니다. 저는 외래에서 환자를 볼 때 꼭 술, 담배 얼마나 하시는지 여쭤보는데, 술, 담배를 하지 않는 환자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일부 뜨거운 음식이라든지 이런 자극적인 음식과 같은 이런 식습관도 식도암 발생에 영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사람들이 술을 먹고 다음날 뼈해장국이나 뜨겁고 매운 음식으로 해장을 하잖아요.
네. 네.
이거에 대해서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 영향이 있을 것으로 <laughs> 생각이 듭니다. 먹지 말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근데. 식도암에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즘 먹방 유튜브가 대세인데 과식이 식도암 발생률을 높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식도암과 연관이 있는 건가요?
과식하고 식도암의 연관성은 크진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식사를 많이 하는 경우에 위에 있는 위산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식도로 역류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 주셨던 역류성 식도염입니다. 위산이 자꾸 식도로 넘어와서 식도를 자극하게 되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식도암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대부분 서구에서 조금 더 많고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흔하지는 않습니다.
식도암을 진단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식도암은 위내시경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위를 보려면 식도를 꼭 지나가야 되기 때문에 위내시경을 한다고 환자분들이 생각하지만 대부분 식도도 같이 검사를 하게 되고, 위내시경을 하는 과정에서 암이 의심이 되면 조직 검사를 하시게 되고 거기서 식도암이 진단이 되게 됩니다. 암이 진단이 되게 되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 타장기 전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복부 씨티나 양전자 단층 촬영 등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제 암이 발견되면 치료는 어떻게 하게 되나요?
음. 식도암이 크기가 아주 작은 경우에는 내시경 절제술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식도암의 경우에는 점막을 지나서 점막하층으로 조금만 지나간다고 하더라도 많은 경우에 임파선 전이를 동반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식도 절제술과 광범위 임파선 절제술을 시행해야 합니다. 어, 그 외에 병이 진행되거나 크기가 큰 경우에는 수술 전에 항암방사선 치료를 먼저 하고 수술을 계획하는 경우도 있고, 우리가 수술하기 어려운 만큼 병이 진행된 경우에는 항암방사선 치료 또는 항암 치료 등의 다른 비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식도암을 수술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수술을 하게 되나요?
방법은 개흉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로봇이라든지 이런 최소침습 수술법을 이용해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식도를 절제하게 되면은 입으로 삼킨 음식이 배까지 내려가는 통로가 없어지기 때문에 이 통로를 재건해주는 수술이 꼭 필요하게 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장기가 위입니다. 배에 있는 장기를 이용해서 재건을 하려다 보니까 복부 수술도 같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도암의 경우에는 최소 수술이 가슴, 배 두 군데를 수술을 해야 합니다.
어, 방금 말씀하신 게 식도를 제거하고 위와 대장을 식도 역할로 하게 올린다고 하셨는데 식도가 없는데 어떻게 위가 식도의 역할을 하죠?
네. 위를 이용해서 식도를 재건할 때는 퉁퉁한 위를 길쭉한 모양으로 재단을 한 다음에 재단된 위를 가슴 혹은 목까지 끌어올려서 남아있는 식도와 연결을 하게 됩니다. 위는 더 이상 위의 기능을 하지 않고 길쭉하게 관 모양으로 만들어진 위가 식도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그, 그 위 없이 식도만 있고 바로 그 다음 장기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이런 큰 수술을 마치고 나면 관리는 어떻게 하게 되나요?
아무래도 음식이 내려가는 길을 수술하다 보니까 수술하고 나서 음식을 삼키고 소화하는데 상당한 변화가 있습니다. 음식을 삼켰을 때 음식이 가슴에서 천천히 내려가기도 하고, 그다음에 위도 같이 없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음식을 배에서 많이 보관할 수가 없어서 음식을 조금씩 자주 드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어려서부터 십수년간 드시던 길이 아니라 새로운 길로 식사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상당 기간 적응의 기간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미리 식도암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식도암의 위험인자라는 것들이 있지만 술, 담배 안 하신다고 하시는 분을 제가 한 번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술, 담배만 안 하셔도 식도암의 많은 부분이 예방이 됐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교수님은 술, 담배를 안 하시나요?
담배는 하지 않습니다. <laughs> 술은 조금 마시긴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내시경을 정기적으로 잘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워낙에 위암이 많기 때문에 내시경을 자주 하면은 위암도 조기에 발견할 수가 있지만 식도암도 비교적 조기에 발견할 수가 있고, 이렇게 증상이 없이 발견되는 조기 식도암의 경우에는 많은 환자분들에서 완치가 되기 때문에 내시경을 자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식도암을 걱정하는 분들과 혹은 식도암을 앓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신가요?
음, 식도암의 치료가 사실 상당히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치료받는 환자분도 그렇고 치료하는 저희 의사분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최근 식도암의 치료 성적이 매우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포기하지 않고 치료받으시면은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희가 꼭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얘기를 꼭 하고 싶었는데 했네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